예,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이천십팔 년도 삼월 어, 시행된 고등학교 이 학년 모의고사를 함께 풀어나가고 있는 Daniel Yoo입니다. 어, 녹록치가 않은 시간에 이렇게 쪼개서 어, 이 글을 올리는 것은 저 잘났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어, 그러니까 왜곡되게 영어를 배운 사람들을 어, 그렇지 않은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라고 좀 어떻게 보면은 좀 넓은 의미에서는 그렇고요. 좁은 의미에서는 어, 나름대로 그래도 어, 영어하는 공-, 영어 공부하는 방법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그렇다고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빈칸, 아니, 순서 맞-, 어, 순서 맞추기 문제 이제, 에, 들어가는 문제인데, 이제 삼십칠 번 문제인데 표기는 삼십육 번으로 되어 있네요. 이게 삼십칠 번 문제입니다. 삼십칠 번 문제. 음. 삼십육 번 문제는 조금 아까 풀어봤고요. 자, according to는 뭐뭇에 따르면이라는 어, 전치사구죠. 음. 자, 뭐에 따르면 the consulting firm McKinsey, 맥킨지라는 어, 컨설팅 회사에 따르면 그런 얘기예요. Knowledge workers spend. 음. 지식 노동자들이 사용한다는 얘기죠. 소비한다는 얘기예요. Up to sixty percent of their time. 자, 육십 퍼센트까지, 그들의 시간의 육십 퍼센트까지 사용한다는 얘기죠. 어, 뭐뭐의라는 의미로 그들 시간의 육십 퍼센트 up to가 뭐뭐까지죠. 자, 그 이제 뭐 하면서 한대요. 뒤에 보니까 looking for 뭐뭐 하면서, 죄송합니다. 찾으면서 그런 얘기죠. Looking for information, 정보를 찾으면서, 그 다음에 또 뭐 하면서 responding to emails. 자, 이메일들에 어, 회신하면서 그런 얘기죠. 뭐뭐 하면서의 의미예요, 역시. 그리고 또 뭐 하면서 and collaborating with others. 자, 함께 일하면서 그런 얘기죠. 음. 아니, 뭐뭐 하는데 해도 되겠네요. 음, 뭐뭐 하면서 그런 얘기예요. 시간을 보내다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어, 동사에다 ing 붙인 놈의 의미, 여기 이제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 이 놈은 이제 문장 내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의 뜻을 갖고 있는데, 뭐뭐 하면서, 뭐뭐 하고 있는, 그리고 뭐뭐 하는 것. 어법적으로 얘기하면 이게 분사고 현재 분사죠. 얘가 이제 동명사라는 얘기예요. 그 이렇게 되는 거 알아야 됩니까? 어, 해석만 하고 이제 글의 의미를 아, 아, 알기 위해서 읽는다고 그러면 필요 없어요. 사실. 이것만 알고 있어도 된다는 얘기죠. 자, 계속 가죠. Think of it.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봐라 라는 얘기야. 그것을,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뭐로서 생각하라는 얘기야. As the robot assisted human. 뭐뭐로서라는 얘기죠. 자, 로봇이, 로봇으로, 어, assisted. 도움을 받는 인간으로서 그런 얘기죠. 자, given powers. 힘이 주어진 그런 얘기죠. 슈퍼파워가 주어진 그런 얘기예요. 뭐뭐 되어진의 의미죠. 여기도 이제 어, who is가 지금 생략된 형태의 문장 구조죠. 그러니까 슈퍼파워가 주어진 로봇이 도, 로봇의 도움이 붙여진 로봇 로봇이 도움되어진 어떤 인간으로서의 그것을 생각하라는 얘기죠. 뭘 통해서? Through the aid of technology. 자, 어, through는 뭐뭇을 통해서라는 전치사죠. 뭐뭇을 통해서. 아, 많이 지치는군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 다섯 시간, 네 시간 강의를 했는데 네 시간 강의하고 이 저기 비디오 클립 찍느라고 지금 몇 개를 찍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기술의 도움을 통해서 그런 얘기죠. 뭐뭐의라는 의미로 되고요. Our job become uh, enriched. 자, 우리의 에, 일들은 풍부하게 될 겁니다. 그런 얘기요. 어떻게 함으로써? By relying on robots. 자, 로봇에 의존함으로써 그런 얘기죠. By I, 아, 왜 저, 저기 저렇게 되나? By ing가 뭐뭐 함으로써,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뭇에 의해서로 지금 해석을 한다면 뒤에 이제 relying은 뭐뭐 하는 것의 의미를 전달할 수밖에 없죠. 뭐뭐 하는 것에 의해서. 그러니까 rely on 어, 자체가 이게 의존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Relying on이 아니라 rely on. ing를 뺀 거죠. 그죠? 자, 어, 다 했어. 자, 로봇들에 의존함으로써 그런 얘기예요.
뭐 하도록 로봇들에 의존하는 거예요? To do the tedious. Tedious는 이제 어, 귀찮은 거죠. 지금 밑에 이제 나오는데 지루한, 싫증나는 그런 얘기. 지루한 일들을, 그러니까 어, the 플러스 형용사 같은 경우가 이게 복수 보통명사가 된다 그러죠. The 플러스 형용사가 뭐가 된다고요? 복수 보통명사가 된다고 그랬잖아요. 뭐 때로는 이제 추상명사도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자, 귀찮은 일들을 하도록 로봇에 의존함으로써 어떻게 우리의 일이 우리의 일들이 어떻게 풍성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어떻게 하는 동안에, while we work, 우리가 일하는 동안에 그런 얘기죠. 어디서 일해요? On increasingly more sophisticated tasks. 자, sophisticated는 어, 복잡한 그런 얘기죠. 점점 더 복잡한 일에 우리가 일을 하는 동안 그런 얘기죠. 일상에서 그런 얘기예요. 그러면 전치사 on은 지금 무슨 뜻으로 쓰였어요? 어디 어디 상에서 그런 얘기죠. 아, 여기가 이제 뭐뭐 할 뭐뭐 하는으로 일을 하는 로봇 되겠네요. 그죠? 음, 로봇을 수식하는 형태가 되겠네요. 자, the solution is to enable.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라는 얘기죠. 자, 해결책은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The be to 용법은 뭐뭐 하는 것이다로 대부분 해석된다고 그랬죠. 이제 예전 가능 의무의도 분명 이거 뭐 앞에서 외우, 외웠다면 가능할 테니까 더 이상 쓰지는 않겠습니다. 가능, 가능하게 하는 것입니다. 누구를? 사람들이, 어허, 사람들이 to work smarter, 더 똑똑하게 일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런 얘기죠. Enable 목적어 to부정사 나오는 이 에, to부정사 자리가 오형식 to부정사 구문으로 어, 알아야 될 부분이죠. 자, 어, not just, 어, not just by saying it. Not A but B 용법이네요. A가 아니라 B 용법이었죠. Not A but B 용법. 자, 단지 그것을 말함으로써가 아니라 but by, uh, but by putting smart tools and improved processes in place. 이렇게 함으로써 그런 얘기죠. 자, put in place가 적용하다라는 얘기죠. 실시하다 그런 얘기예요. Smart tool과 개선된 프로세스들을 어, 실시함으로써 그런 얘기죠. 음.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죠? 어. 자, so that 붙어 있는 게 나왔네요. 뭐뭐 하도록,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하여의 의미를 전달하죠. 이거는. 뭐 하려고요? 자, people can perform. 사람들이 수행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런 얘기입니다. 어느, 어느 수준에서 그러대요? At enhanced levels. 자, 더 강화된 수준 내에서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paragraph죠. By using social technologies. 아, 사회적인 어떤 기술들을 사용함으로써, 여기는 by ing를 엄청나게 많이 사용했는데 이렇게 해석해도 똑같다고 했어요. 뭐뭐 하는 것, 아, 이, 뭐뭐에 의하여. 아, 쉬는 시간이라 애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니까 교무실로 뛰어오는 놈들이 많아서 어, 지금도 지금 뭐 옆에서 자꾸 소음이 들어갑니다. 자, 사회적 어떤 기술들을 사용하는 것에 의해서 그런 얘기죠. Those workers can become 음, up to twenty-five percent more productivity. 어, productive. 아, 주여. 죄송합니다. 자, 이 up to 이 부분을 한번 빼볼까요? Up to twenty-five percent more를 빼봅시다. 어떻게 그러면 얘기되는 거예요? 이러한 작업자들이 생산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죠. 어디까지? Up to twenty-five percent more, 이십오 퍼센트 더까지 그런 얘기죠. 더 생산적이 될 수, 이십오 퍼센트까지 더 생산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The need, 저 필요성이라는 얘기죠. 뭐에 대한 필요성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for는 뭐뭇에 대한의 의미가 지금 쓰인다는 얘기예요. 뭐뭇에 대한. 뭐에 대한 어, 필요성이에요? Productivity gains. 자, 생산성 획득이라는 얘기죠. Productivity가 생산성이고 gain은 획득이라는 얘기죠. 뭘 통한 획득이에요? Through working harder and longer. 더 열심히 일하고 더 어, 오래 일하는 것을 통해서 그런 얘기죠. 무엇을 통해서. 이게 이제 어, 이 working은 뭐뭐 하는 것의 의미로만 쓰였어요. 그죠? 전치사 뒤니까. <coughs> 이렇게 하는 것은 has a limit, 한계도 가지고 있고 and <coughs> And, hum, and a human toll. 어, 인간의 사상자 혹은 어, 뭐 사망자를 가지고 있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떤 순서로 다 연결이 돼야 될까요? 지금 보니까 자, 마지막 끄트머리에서 어, 주어진 paragraph, 그러니까 문장을 보면 뭐 하면서 뭐 하면서 뭐 하면서 그 육십, 지식 노동자들의 육십 퍼센트의 시간들이 정보 찾으면서 그 다음 이메일에 어, 응답하면서 또 이제 다른 사람과 함께 일하면서 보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by using social technology, 그러니까 사회적 기술을 사용함으로써 이러한 worker들이, 이러한 작업자들이, 근로자들이 이십오 퍼센트가 더 생산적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어, 생산성 획득에 대한 필요가 working harder and longer, 더 열심히 더 오래 일하는 것을 통해서 이 생산성 획득하는 필요가 한계도 가지고 있고 어, 인간 사상자도 또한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어, 뭐 문제를 갖고 있다는 거니까 the solution is to enable people to work smarter. 더 어떻게 어, 더 스마트하게 일할 수 있는 어, 일하도록 사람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smart tool들과 어, 개선된 어떤 프로세스들을 어떻게 실시함으로써 그런 얘기예요. 사람들이 어, 더 향상된 수준에서, 강화된 수준에서 can perform, 어, 수행하거나 일할 수 있도록 그런 얘기죠. 그렇게 이제 이것이 이제 어, robot assisted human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에이번이 이제 연결이 되는 수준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B, 에, 아, C, A, 씨비에이 순입니다. 그죠? 음? 씨비에이 순 어디 있나요? 씨비에이 어, 오 번에 있네요. 오 번에 여기 있네요. 여기. 자, 이 문장은 어, 순서와 맞추기 문장에서도 그래도 어, 난이도가 좀 있는 문장 같아요. 여태까지 왔던 거에서 거의 대부분의 이제 어, 논리적 추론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대부분이었고 지금 보니까 어, 이 부분이 단서가 돼서 어, 뒤에 이제 이 부분으로 이어졌어요. 그 다음에 어, 이, 이, 요 부분이 단서가 돼서 또 이제 요 부분으로 이, 연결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요 부분하고 또 요 부분이 연결이 돼요. 요 부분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연관성으로 찾는 문제 정도로 봐집니다. 다른 솔루션은 없어 보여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은 제한 시간이 백 분?
팔십,
두 번이요.
팔십 분에 사십오 분.
아, 문제는 두 번구나.
네, 문제
저희 때는 백 분에
좀 없어요. 듣기 평가도
음, 오십오 문제네.
듣기가 없어졌고, 의미가 없어요.
아, 듣기가 없어졌어요?